안녕하십니까. 박태우TV 시청자 여러분. 5월 오늘이 벌써 7일입니까? 5월 6일이죠. 5월 6일. 5월 6일 어린이날 다음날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아직 비가 멈추지 않은 그런 주말의 아침이죠. 평온하고 우리 사회가 100% 다 만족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지만 상대적으로 50년 전, 40년 전, 30년 전, 20년 전에 비해서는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자본주의의 큰 문제점인 상대적인 빈곤감, 이것을 이제 복지정책과 각종 사회정책을 통해서 어떻게 푸느냐 이 문제인데, 지금 그런 측면에서 보면 사회 갈등 지수는 전혀 줄어들고 있지 않다. 상위 20%가 버는 소득 격차가 하위 20%보다 계속 벌어지고 있는 이런 통계치가 나오고, 또 아직도 애를 안 낳아야만 편한 삶을 산다는 국가에 대한 헌신성이 자기 희생성이 떨어지는 고비용 사회에서 국가의 미래가 담보되냐는 이런 정신적으로 좀 이렇게 황폐한 잘못된 이기주의, 쾌락주의 문화도 이렇게 많이 퍼져 있는 우리 사회의 모습을 보면서 어린이날의 중요성을 어제 다시 한번 일깨웠고, 많은 어린이들이 더 많은 출생을 통해서 미래에 희망을 주는 어린이들이 많이 숫자가 늘어나서 앞으로 이 나라의 등불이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는 <clears throat> 아침입니다. 한 국가가 융성하고 잘 되려면 여러 가지 조건이 있어야 되겠죠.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사회 통합지수가 일단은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공동체에 대한 자긍심을 국민 모두가 균일하게 높게 가져야 되고, 또 미래를 담보하는 공동체에 대한 희생정신의 가장 중요한 표본인 출산율은 국가의 공동체를 유지할 만한 그런 선은 갖고 가야 되는데 지금 그것이 안 되고 있는 안타까운 대한민국 현실이다. 그리고 정신적으로 아무리 <clears throat> 시대가 AI 시대고 21세기의 초인류 문명에 새로운 가치관이 도입되더라도 충과 효라는 인류가 낳은 위대한 정신적인 문명의 토대는 기본은 흔들리지 않는 것이다. 충이라는 것은 국가에 대한 희생성을 우리가 어느 정도 갖고 가야지 이 사회가 건강해지는 거죠. 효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인간으로서 해야 될 도리를 부모님의 또 우리 가족 구성원으로서의 그런 역할에 대한 여러 가지 가치관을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흐트러뜨려지고는 물질적으로 우리가 아무리 훌륭한 사회를 건설한다 할지라도 상당히 어려운 사회를 맞이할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한 국가가 <clears throat> 정신적인 건강성을 유지하려면 그 나라의 목숨을 바치고 나라를 위해 싸우다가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당하고 불행한 삶을 사는 사람들에 대한 그 공동체인들의 의식과 이들에 대한 보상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국가 보훈처를 국가보훈부로 승격시키고 이러한 활동을 열심히 하겠다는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을 실천하고 있는 와중인데, 이번에 미국에 가서 국군 포로 문제를 이렇게 우리 윤 대통령이 미국이 전 세계에서 경찰 국가 노릇을 하면서 전 세계의 전장에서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 싸우다가 전사한 미국의 전사자들을 예우하는 그런 미국의 보훈 정신을 우리 한국에도 접목시키겠다는 그러한 국군 포로에 대한 이런 앞으로의 예우에 대한 발언은 매우 의미가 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 유근일 선배가 조선일보 뉴데일리 칼럼을 통해 가지고 뭐 이렇게 광고를 했는데, 버려지고 숨겨지고 잊혀진 영웅들을 위한 사가지 제언을 한다. 윤 대통령에게 호소한다. 오늘 토요시론은 이것이 화두입니다. 이런 국가정신이 부패하지 말아야 된다. 국가정신이 살아야 된다. 이것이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라는 결론적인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유근일 선배는 국군 포로 납북자 송환 전담 독립기관을 만들어주세요. 당연합니다. 늦었어요. 국가보훈부 산하에 국군 포로 납북자 송환 뭐 청이라도 하나 만들어서 중요하게 좀 다뤄야 되겠다. 두 번째, 자력으로 탈출한 국군 포로의 훈장을 수여해 주세요. 이것도 당연한 건데 안 되고 있었던 것이죠. 세 번째, 서울 국립현충원 안장을 허용해 주세요. 네 번째, 현충 국방기념식에 초대 그들의 이름 하나하나 불러주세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때늦었지만 부패한 국가정신을 부활시키는 중요한 보훈 정치들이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올해는 정전 70주년, 북한 탄광 지역엔 아직도 버려진 영웅들, 국군 포로들이 100여 명이 생존해 있다고 하는 이런 시점입니다. 평균 연령 90세가 넘은 고령이고요. 참 그들이야말로 군합발에 짓밟힌 한반도를 공산세력에 맞서서 싸우다가 포로가 된 1등 공신들이죠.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있게 한 자유를 지켜준. 그런데 이들을 잊어먹으면 우리 국민들은 배은망덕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이 이제 우리가 국군 포로라는 말을 부르고 있는데, 여기 유근일 선배도 말씀하시고 계시죠. 누군가의 아들이고 지아비이고 얼굴 되면 누군가의 아버지들이다. 우리도 언제든지 그런 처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역사는 음과 양이 바뀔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우리 개인들이 이러한 희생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이제 철저하게 그동안에 버려지고 숨겨지고 잊혀진 영웅들이죠. 누구도 입에 올리지 않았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은 남북 정상회담 평양에까지 갔는데 그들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얼마나 잘못됐어요.
총 들고 대한민국 지키겠다고 포로가 된 사람들 언급하지 않은 대한민국 대통령, 대한민국 헌법 정신을 지키겠다고 선서를 하고 취임한 대통령들이 그들의 의무를 다 한 것입니까? 거론조차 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여기 뭐 이 광고문에 풍산개만 안고 돌아왔다. 국군 포로를 한 명이라도 데려온 게 아니고 풍산개만 안고 왔다. 가짜 평화쇼 아닙니까? 이제는 그 15만 명 정도로 추산됐던 국군 포로 중에서 현재 70% 이상이 사망했다는 통계고요. 지금 약 80여 분이 그 노구로 입국을 탈북한 현재 그 중에 돌아가시고 13명이 한국에는 생존해 있다. 그래서 우리 정부가 70년이 넘도록 이들 국군 포로를 나몰라 해왔고, 남북 협상에서는 국군 포로를 전쟁 중 헤어진 사람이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회개한 용어로 이렇게 긴장감이 없는 이야기들 했고, 전후 남북 피해자들을 전쟁 후 헤어진 사람 이렇게까지 합의해 주었다. 이런 합의한 사람들 역적행위나 다름없습니다. 누가 이들을 아픔을 보상하겠어요? 그들이 명예까지 이렇게 희생한 사람들 반성하세요. 그래서 다행히 자유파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이 자유와 보훈을 역대 그 어느 대통령보다도 강조하고 있고, 한미 정상회담 공동 기자회견문에서 미귀환 국군 포로 문제 해결에 한미가 함께 노력하겠다는 역대 대통령도 이렇게 이들의 고마움을 표시한 대통령은 없었다는 것을 생각할 때 참 제대로 자리를 잡았다. 그래서 빨리 송환 전담 독립기관을 윤 대통령의 대선 공약 차원에서 좀 만들어 달라. 그래서 지금 국군 포로는 군비 통제 대상도 아니고요. 그래서 지금 얘기는 미국의 DPAA, Defense POW, MIA Accounting Agency 같은 독립기구를 설치해서 국군 포로 송환과 실종자 파악에 힘을 실어야 된다. 이 과제는 현재 국방부의 군비 통제과 주무관이 담당하고 있다니까 이게 주무관이 할 문제가 아니잖아요. 예. 국군 포로 송환 문제가 군비 통제과에서 해야 될 일인지 당장 뜯어고치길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자력으로 탈출 탈북 80% 영웅들에게도 한국에 오신 분들은 무공훈장을 드려야 되고요. 그분들의 소원인 서울 국립현충원 안장을 위해 파묘 자리에라도 그분들을 모시는 그런 조치를 해야 된다는 이 건의 저도 동의합니다. 그리고 생존해 계신 분은 현충일 날, 이번 다가오는 6월 6일 날 한 달 뒤죠. 6.25 국군의 날 기념식에 대통령이 직접 단상에 올려서 그분들 이름 한 분 한 분 롤콜 형식으로 불러드려야 된다.
서해 수호용사들 이름 하나하나 불러준 윤 대통령이 그들 이름을 안 불러줄 이유가 없는 거죠. 너무 늦었죠. 이것이 부패한 국가정신을 살리는 길이다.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정치 엉뚱한데 편가르서 싸움하지 말고 이런 건 좀 힘을 합해서 하세요. 다 그들이 누리는 특권들, 세계 여행하면서 대한민국의 국력에 맞게 대접받는 사람들이 왜 대접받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이들의 희생이 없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공산화됐다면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참 배은망덕한 처신들이죠. 대한민국 정치는 갈등 속에서 나오지 않고 이런 거에 대해서 300명 국회의원들이 얼마나 관심을 쏟았는지 모르겠어요. 표만 얻고 말이죠. 이미지 정치에만 열을 올렸지 본질적인 국가의 이러한 가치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는 국회의원들이 없었던 것이 아닌가, 뭐 있었다 해도 너무 소수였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문재인 씨는 북한 가서 남쪽 대통령이라고 이런 소리 할 게 아니고 그 자리에서 국군 포로 송환하라고 얘기했어야지 대한민국 헌법 정신을 실천한 대통령인데 참 그렇게 헌법을 어기고도 탄핵을 안 당하고 코로나 정국을 임기를 무사히 마쳤다는 것이 참 우리 국민들이 깨어있는 국민들이 아니라는 그런 증거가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 매일 뭐 이런 이야기는 안 하고 반일몰이나 하고 말이죠. 친북이나 하고, 어? 국민들 편걸리기나 하면서 말이죠. 표플리즘 이미지 정치를 했던 이데올로기 정치했던 그들 어떻게 우리가 청산을 해야 되는지 지금도 그 후신들이 국회에서 악법이나 만들고 대한민국 대미외교의 성공적인 치적을 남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아무리 여당이라 할지라도 야당들이 칭찬할 건 해야 되는데 딴지 걸고 말이죠. 폄하하고 여기에 부안해동하는 언론들 이상한 패널을 데려다가 헛소리들 하는 이 부패한 국가정신을 누가 복원할 것입니까? 노락, 어? 노골적으로 선전선동하는 대한민국의 정치. 응? 내년 4월 총선 앞두고 더 그럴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재미들 봤잖아요. 옛날에 이런 식으로 정치해가지고. 반일만 하면 표 오잖아요. 국익하고 상관없잖아요. 응? 강남 대 강북으로 몰아치고 부자 대 서민, 임대인 대 임차인 이런 대립구도 만들어서 일부러 지지 세력 끌고 간 거 아니에요? 지난 대선 때는 민주당은 아예 뭐 노골적으로 박정희 정권이 경상도에 집중 투자하고 전라도는 소외시켰다. 5,000년 역사에서 백제가 주체가 된 적이 없었다. 이런 지역감정 선동하고 말이죠.
국민의힘도 뭐 잘했다고는 안 하네. 조선일보 사들 보니까 여기 여성가족부 폐지, 이대남 이런 겨냥한 공약들을 띄우면서 이대녀하고 갈라치기 하는 전수 썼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갈등을 이용한 정치는 이제 끊어야 될 거예요. 특히 수구좌파 세력이 갈등 조장하는 선전선동은 이거는 대한민국의 정체성, 국체와 관련이 있고 이것이 더 나가면 이제 반역 역모 수준이 되는 거기 때문에 더 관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다. 문재인 5년 동안 선거관리위원회가 중립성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국민들이 의구심을 갖고 있는데, 북한의 해킹 공격을 받고도 국가정보원과 행정안전부의 보안점 권고를 뭐 헌법상 독립기관이라고 거부하고 있다는 이들도 참 웃기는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헌법기관이라고 왜 사고가 났으면 유관부처에 점검을 받아야죠. 이들도 참 웃기는 사람들이다. 응? 소쿠리에 말이야 투표담은 알르고 기표한 용지를 막 유권자에 나눠둔 일도 있는데 이런 일도 하고 한 선관위가 뭐 잘한 게 있다고 이럽니까? 다 국가정신이 부패해서 이렇게 우리가 지금 2023년도 5월인데도 이렇게 국민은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들이 잘못했으면 영원히 부패한 공무원이라도 최소한의 기본적인 도리는 해야 되는데 그저 떼쓰고 버티고 참 3만 달러가 넘는 인구 5천만 명 이상의 3만 달러가 넘는 국가가 7개 국가인데 7대 경제 강국에서 있을 수 없는 부패한 국가 정신이 여기저기서 보인다. 오늘 토요일 날 저는 그렇게 지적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정권이 교체한 지가 뭐 이제 1년이 넘어서 이제 정부 출범이 내일 모레 이제 5월 9일이 1주년 되는데 어떻게 아직도 문재인 좌파 정권이 임명한 철학이 다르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국가의 공공기관장들이 80%나 그대로 버티고 있느냐. 더불어민주당은 이런 법을 일부러 안 만들겠지. 대통령과 임기를 같이 한다. 왜? 그들이 버티고 있어야지 여론몰이도 되고 선전선동도 전파하고 윤 대통령을 비판하는 전선으로 기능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대한민국 경제의 약 40%를 대한민국 공기업이 차지하고 있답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의 경제. 이들의 정권교체 1년이 됐는데도 공공기관장이 80%는 그대로 문재인 씨가 임명한 사람들이다. 이것도 기가 막힌 얘기예요. 벌써 이제 오늘 매일경제 신문 사설에서 이 문제를 아주 잘 다루고 있는데요.
정권이 바뀐 지 1년이 됐는데도 <clears throat> 아직까지 이제 자리를 꿰지 않게 버티는 인사들의 천국이 계속되고 있는데, 기획재정부 통계에 따르면 올해 정부 경영평가 대상인 130여 개 공공기관 중 문정부에서 임명된 기관장은 108명, 83.1%이며 반면 윤석열 정부 들어서 임명된 기관장은 18명, 13.8%를 이렇게 나타났답니다. 공공기관 이사나 감사 등도 임원들 또한 문정부가 1073명, 81.6%인데 비해서 윤정부 인사는 259명, 19.3%다. 결국은 윤 대통령이 그렇게 애타게 이야기하는 국정과제를 집행하고 지원해야 할 공공기관에 전 정권의 알박계 인사들이 다수 포진하고 있으니 국정이 될 리가 없지 않느냐. 이 지적에 대해서 저는 100% 동의합니다. 지금 문제되고 있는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 전현희 국민권익위원장이 그들이 저지른 잘못을 반성하지 않고 버티고 있는 모습도 이러한 현상을 잘 설명하고 있다. 공공기관만 보면은 정권교체의 의미가 20%밖에 없어요. 1년이 지났는데도 80%는 정권교체가 안 되고 있는 것이다. 기관장들이 잘못된 처신으로 지적받고 이 명예가 실추됐다면 당연히 빨리 사퇴하고, 아니 양심 있는 사람들이면 정권교체되면 거기에 있어서 뭐해요? 참 부끄러운 일 아니에요? 응? 임기가 보장된다는 말이죠. 나무만 이야기하고 윤 정권의 큰 국정철학이 정권교체와 함께 국민의 뜻을 받들어야 된다는 큰 산은 안 보면서 딴지 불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핵심 요직에 이 대한민국 경제의 40%를 책임진 공기업의 핵심 요직에 국정 철학과 그리고 정책 노선이 전혀 다른 정권들이 임기를 구실로 버티는 모습은 윤석열 대통령 해야 현 권력의 실세들이 전혀 책임이 없다 할 수 없어요. 임기만 보장됐다고 떠들 일이 아닙니다. 내가 보기에는. 국정 방해와 국정 무시와 똑같은 거죠. 세금 도둑질이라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이들을 방치하고 있느냐. 이런 법안 내년 총선 여대 야수가 되면 총선 이후에 반드시 만들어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박태우TV 시청자 여러분, 오늘 5월 6일 토요일 아침 저도 많은 명상을 하고 아마 여러분들도 모처럼 가족들과 함께 뭐 이렇게 우천이라서 많은 분들이 나들이는 못했겠습니다만 또 그래도 리조트에서 댁에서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가족들과 대화를 하고 있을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한 사회가 진짜 우리 모두가 동의하는 공정과 상식이 통용되고 우리가 동의하는 대한민국 국민의 그런 정체성을 유지하는 사회로 가려면은 오늘 이야기했던 이런 것들이 빨리 잘 이루어져야 된다. 그것뿐이겠어요. 너무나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항상 우리가 여기까지 많은 특권과 많은 기득권을 누릴 정도로 이제 국제사회에서 모범적인 경제 대국이 된, 또 군사적인 측면에서도 군사 강국이 된 이런 현실에 대해서 냉정한 평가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문제점이 무엇이고 무엇을 해야지 이거를 잘 지키고 우리 후손들에게 좀 더 나은 나라를 물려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고찰을 객관적이고 그리고 아주 공정하게 하지 않는다면 악성 분단 국가의 이런 경제구조, 안보구조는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는 여지가 너무 많다. 짧게는 북한의 핵이 장난질을 하지 않더라도 우발적 사건으로부터 해서 국제정치가 요동치는 한반도에서 굳건한 한미동맹의 와해가 되지 않겠지만 세상 일은 모르는 거니까 우리가 평소에 대비하고 대처하지 않는다면 내일 일을 장담할 수 없는 것이 국제정치다. 6.25 이전에도 그 많은 소문과 경고가 있었잖아요. 북한군이 쳐들어온다. 스탈린과 모택동이 김일성을 사주해서 쳐들어온다. 그러나 얼마나 간첩들이 많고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정보를 접하고도 책임지지 않고 일부러 무시하고 간첩들이 많았겠죠. 결국은 일이 나고 허둥지둥대다가 미리 준비하고 대비했다면 그 많은 살상, 500만 명에 가까운 사망자와 부상자, 살상자가 났는데 그런 엄청난 민족적인 피해를 입지 않고도 수습할 수 있었던 것을 그 많은 환란과 천만에 가까운 이산가족을 만들고 전 국토가 황폐화되면서 얼마나 많은 아픔을 겪었어요. 우리가 평시에는 도둑놈 하나가, 강도 하나가 칼로 찔러서 물건을 탈취하는 것도 큰 뉴스가 되고 범법자로 법에 의해서 처단해서 감옥에 보내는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국방안보 문제에서 방심하다가 국제정치든 뭐 국내정치든 뭐 가릴 것 없이 전쟁이라는 이름으로 말이죠. 총알과 포탄을 동원해서 수백만 명이 죽고 지금 수단 내전 사태를 보세요. 이런 거는 괜찮다는 이야기입니까? 우리 역사의 교훈이 있잖아요. 임진왜란 때, 정묘왜란 때, 병자호란 때, 일제시대 구한말.
사람이 죽는 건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역사의 불행이든 뭐 전쟁이든 사회 악에서 강도행위든 말이에요. 평소에 행복을 누리고 우리가 행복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을 지키는 노력은 깨어있는 역사의식과 국가의식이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당연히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저도 한번 지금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과거 이렇게 우리가 숨쉬고 있는 산소의 중요성에 대해서 뭐 못 느끼고 있다가 제가 군대에 입대한 지가 벌써 84년 1월 21일 날 카투샤 84년 1기로 논산훈련소에 입대하면서 훈련을 우리가 그때 8주 과정인가 받는 과정에서 그 뭐 다른 건 괜찮았는데 그 화생방 훈련하는 과정이 있었어요. 그 산속에 이렇게 비치된 가스, 최루탄 가스실에 들어가서 방독면을 쓰고 갔다가 방독면을 벗고 뭐 시간이 뭐 1분에서 몇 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교도관의 지시에 따라서 나올 수도 있고 다 하시는데 그 방독면 쓰고 들어갔다가 뭐 최루탄 가스로 내 기억나요. 그거를 투입하고 훈련상 방독면을 벗어보니까 정말 생지옥이더라고요. 그 짧은 시간을 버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같이 훈련받는 동료들이, 화생방 훈련을 받는 동료들이 벽에다 머리를 찌고 고함을 지르고, 이것이 평소에 못 느끼는 사건이 발생하면 유사시에 대비해서 우리가 그런 걸 깨우치는 훈련을 하고 경각심을 주는 그런 군사 훈련 과정 중에 하나의 사병이었는데도 그렇게 받았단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행복과 이 여러 가지 좋은 여건들이 언제든지 나빠질 수 있다는 경각심을 갖는 그런 처방과 교육과 미리 예비하는 그런 훈련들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겠어요? 6.25 때도 그렇게 재래식 무기 가지고도 안 되는 사회였는데 북한 핵은 우리 머리 언저리에서 말이야 이제 100기까지 보면서 다탄두 ICBM까지 이야기하는 상황에서 SLBM이 저 동해안 서해안에서 떠돌아다니는 상황에서 뭘 예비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핵대피 훈련을 해야 되고 스위스나 스웨덴 같은 영세 중립국도 전쟁이 없는 나라들도 핵대피 훈련을 하는데 대한민국이 <laughs> 분단 국가의 국민들이 무슨 배짱으로 핵대피 훈련도 안 하고 이렇게 평온하게 민방위 훈련도 무슨 장난처럼 하는 나라가 됐느냐. 제대로 좀 하라는 이야기를 한 지가 제가 몇 년 됐어요. 윤석열 대통령 이거 꼭 하셔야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위대한 성취를 했지만 이걸 지키고 더 키워나가는 문제는 지금보다는 10배, 20배 어렵다. 왜? 자기 희생이 없는 국민들이 이기주의와 쾌락주의에 빠져서. 그리고 지금 우리 사회도 보듯이 사회 갈등을 조장하는 선전선동에 포로가 돼서 진실을 보지 못하고 거짓 세력들과 담합하는 국민들이 늘어난다면 이 사회의 미래는 더욱더 어두워질 것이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한 이야기는 부패한 국가정신은 정말 안 된다는 이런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그들과 싸워서 우리 건전한 시민윤리의식이 그들을 퇴치하는 바이러스를 키워서 우리가 이겨나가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박태우TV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박태우TV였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